출애굽기 12장 29절에서 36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의 죽임을 당하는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땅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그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저희를 늘 보호하여 주시고 또 인도하시고 품어주심을 다시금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희를 돌봐주시지 않으면 저희들은 한시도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육신이나 세상이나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기뻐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저희에게 큰 복을 내려주시고 은혜와 또한 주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저희를 새롭게 하셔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성도들로 다시금 주님 앞에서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저희들 영혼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깨어나는 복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출애굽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자손이 430년 동안 지냈고 많은 세월 동안 종노릇하면서 힘들고 괴로워했고 또 서러웠던 그 시절을 뒤로하고 이제는 나아가는 밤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밤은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애굽에 큰 심판을 내리시는 밤이 또한 되었습니다. 아시는 대로 애굽 사람들의 모든 집에 장자를 치시는 그런 재앙이 내렸습니다.
바로로부터 옥중에 갇힌 자들까지, 높은 자, 낮은 자, 부한 자, 가난한 자 조금도 가리지 않고 모든 집에 우리 하나님의 심판이 내렸습니다. 애굽은 예로부터 죽음에 대해서 사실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런 전통이 매우 강했고, 우리가 잘 아는 피라미드가 사실은 큰 무덤이잖아요. 그렇게 크고 사실 아름답고 또 정교하고 놀라운 기술을 보여주는 그런 귀한 인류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피라미드인데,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가서 관광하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은 그것이 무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바로 그 왕을 위해서 그렇게 커다란 건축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되고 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했다는 것은 정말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찌 보면 참 대단하고요. 그런 큰 일을 했으니 대단하죠, 인간이라는 존재가. 그러나 또한 사람의 죽음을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일을 했다는 것이 또한 얼마나 허무한지, 인간의 생명이라는 것이 생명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얼마나 허무하고 덧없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피라미드를 그렇게 만들고 또한 또 머미를 만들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죽으면은 그 높은 바로나 그런 귀한 사람이 죽으면 다 처리를 해서 부패되지 않도록 다 처리를 합니다. 미라로 만들어서 잘 보존해 둡니다. 그 이유는 그 애굽이 그 날씨 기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지리상으로도. 그래서 그 조건이 사람이 이제 죽어서 땅에 묻혀도 이제 워낙 덥고 또 건조한 고로 잘 보존이 돼요. 그래서 어쩌다가 이게 모래가 제쳐지든지 해서 사람들이 돌아가신 지 오래되었는데도 딱 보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사람이 살다가 죽어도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들의 세계로 그냥 넘어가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신화를 그렇게 만들었지요. 그래서 나일강의 서쪽으로 해가 지는 것처럼 그 서쪽 세상에 그 죽은 자들의 세상이 있다, 이런 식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신화가 그리스 신화랑 굉장히 다른데, 그리스 신화에는 그 제우스가 주신인데 제우스를 대신하는 그 아들에 해당되는 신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아들이 있다는 것은 이제 아버지의 세대가 지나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인간의 세대는 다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떤 왕이 아무리 강하고 능력이 있어도 그 시대는 지나갑니다. 그 아버지의 세대는 지나가고 아들이 또 장성해서 또 그 자리를 차지하고, 그게 인간의 세상의 법도인데, 그 그리스 신화에서는 그걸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제우스가 주신인데 누가 감히 그 자리를 넘보겠습니까? 그 그러니까 아들 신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 그리스 신화에는 뭐 제우스가 이렇게 딴짓 해가지고 여기저기에서 뭐 낳은 그런 건 있지만은, 그래서 그리스 신화나 다른 세상의 대부분의 신화는 그 주신과 그 아내 관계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말로 딱 가정을 이제 구성하게 되는 그 장자가 없습니다. 그리스 신화에는. 왜냐하면 장자가 있다는 거는 그 아버지의 지위가 언젠가는 끝난다는 거거든요. 그 신들의 세계에서는 그런 게 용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는 부부 사이가 그렇게 좀 어색하고 그 장자가 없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애굽은 달라요. 애굽의 신화에 보면은 그 원래 주신이 있었는데 주신이 죽어도 저 세상에 가서 다스립니다. 그쪽에서 왕노릇 하면 되니까 또 이 산자의 세상에서 그 장자가 또 성장해서 그 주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그게 좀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그 주신과 그 아내 되는 그 신, 그 부부죠. 그 관계도 뭐 그리스 신화만큼 그렇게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애굽 신화에는 그 가정, 신의 가정이 그렇게 부부와 또 장자로 이루어지는 그 가정에 대한 신화가 있는데, 그게 나중에요. 그 기독교가 들어가면서 거기로 싹 겹칩니다. 애굽 사람들이 나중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그 또 예수님의 가족이 예수님이 어렸을 때 애굽으로 내려오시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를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그런 신화랑 겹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 세상을 구원하게 되는 우리 구주, 그리고 그 구주를 보호하는 그 부모가 되는 그 가정, 그 얘기를 애굽 사람들이 잘 받아들여서 결국은 기독교를 잘 받아들이게 되는 어떤 이유도 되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애굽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하고 또 준비도 하고 피라미드도 만들고 또 뭐 미라도 만들고 심지어 동물도 죽으면 그런 식으로 처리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나 그 사람들이 아무리 그런 식으로 묵상을 많이 하고 대비를 했더라도 결국은 다 헛된 것이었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생명과 사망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실제로 역사하시는 것을 보면서는 이제 그들이 완전히 깨달은 것이죠. 그동안에 자기들이 믿고 있었던 그 많은 것들, 그 신화들은 다 헛것이고, 또 자기들이 아무리 그 죽은 사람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했던 그 많은 의학 기술들도 그렇고, 또 피라미드를 만들기 위해서 수없이 많이 또 했던 건축이나 또 노동이나 그런 것들이 다 헛것이라는 것을 완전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정 가정마다 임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서 이것이 다른 누구의 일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 그리고 내 가정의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이제 이런 일을 이제 통해서 온전히 정말로 삶의 참된 의미를 찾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금 애굽에 내리시는 이 심판은 하나님의 또한 은총입니다. 확실합니다. 비록 그 슬픈 일이고 이 심판을 당하는 애굽 사람들에게는 참으로 힘든 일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애굽에 이와 같은 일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을 하게 됩니다. 고대로부터 수많은 제국들이 있었고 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애굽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인간의 나라들을 다 때를 두시고 권세를 잠시 주셨다가 때가 되면 멸망시키고 심판을 하시는데 대개는 전쟁입니다. 전쟁을 통해서 더 강한 나라가 나타나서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그렇게 심판을 당하는데, 사실 그와 같은 심판에 비하면 지금 이 출애굽에 나오는 애굽 사람들이 당하는 이 심판은 매우 절제된 심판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슬프고 괴로운 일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이 충분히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를 들어서 가난한 사람들만 당하는 심판도 아니고요. 어떻게 적들이 쳐들어오면 그 적에게 가까이 있던 그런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가정에 동일하게 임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정말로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알 수 있도록 이와 같이 역사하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29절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처음 난 것, 왕위에 앉은 바로, 또 옥에 갇힌 사람, 가축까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동일하신 그런 심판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31절에서 바로가 드디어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서 떠나라. 떠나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아마 이 말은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동안은 바로가 거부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아무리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해도 한때는 또 무서워하는 것 같다가도 그 재앙이 또 지나가면 또 마음이 변하고 믿지 않은 것입니다. 아무리 여호와의 심판이라고 해도 아니겠지, 우연이겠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고, 또 이것이 참으로 하나님이시라고 해도 거부하고 또 거역했는데, 이제는 온전히 다 바로도 자기 자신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그 자신도 이 재앙을 당한 것이니까요. 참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거부할 수 없는 크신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고 진심으로 이제는 너희들도 가라, 내 백성을 떠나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32절에 너희가 말한 대로 양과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축복이라는 말 그 자체는 나를 위해서 좋은 말을 해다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바로를 위해서 복을 빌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그에게 선한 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서 축복하라, 이렇게 당부를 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바로는 기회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 전에 수많은 허물이 있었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계속 거역해서 벌을 받았지만, 이때만큼 이런 하나님께 진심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고백하고 다른 나쁜 마음이 없이 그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주고 나를 위해서 축복하라, 이 마음만 간직했어도 거기에서 심판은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대로 또 그렇지 않고 또 좀 있으면 마음이 변하게 되죠. 그리고 얼마나 인간의 마음이 완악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결국은 더 큰 심판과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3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34절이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그 무교병입니다. 무교병, 그 효모가 없는, 그래서 부풀어 오르지 않은 빵인데 하나님께서 유월절 때 이런 빵을 먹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빨리 만들어야 하니까, 그죠? 부푸는 시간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반죽해서 그대로 만드는 빵입니다. 그래서 발효되지 않은 무교병을 이제 만들어서 먹었고 또 그것을 양식으로 삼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깨에 메었다. 이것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어떤 목사님이 이제 심각하게 들을 건 아닌데 부풀리지 말라 그러시더라고요. 그 의미는 뭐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서둘러서 나가는 구원을 받는 것인데, 또 이렇게 발효를 하면 부푸르잖아요. 부풀르면은 빵이 푹신하고 맛은 좋은데, 그러나 우리가 하는 일은 그냥 그대로 우리가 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과 내 수고 그대로 주님께 드리면 되지, 거기에다가 뭐 더 첨가해서 더 크게 만들려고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적용하는 말씀도 들었는데, 뭐 본문이랑 의미 그대로는 아니지만 그것도 의미가 있는 적용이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서둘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교되지 않은 밀가루를 어깨에 메고 양식 삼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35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모세가 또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은금, 폐물과 의복을 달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들이 무슨 의미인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430년 살면서 그래도 일종의 거기에서 tenant 생활을 한 거니까 은혜를 많이 받았죠. 그렇게 했으면 좋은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종노릇을 많이 하고 괴로움도 당하고 매질도 당하고 심지어 죽음도 당하고 그렇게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보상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땅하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다른 일로 일에 종사하지 못하고 정말로 사람들로부터 핍박받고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이렇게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래도 그들을 축복하실 때에 이 출애굽 때뿐 아니라 그 이후에도 중세나 근대에 이르러서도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유대인들이 이와 같은 가끔씩 이런 물질적인 복도 받게 하셨습니다. 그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또 사람들의 또 미움도 받고 그런 힘든 역사가 있었고, 사실 그것이 지금까지 내려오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두신 주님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도록 보내주신 백성입니다. 그걸로 인해서 고난받고 노예 생활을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그리고 구원하시는 그 밤에 일종의 보응이다, 또 신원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님의 성도들이 하늘로부터 주시는 복도 주시고 또 때로 늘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기대하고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때로 하나님께서 주님의 섭리 가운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응과 신원을 받는 것을 허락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출애굽 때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동안에 노예 생활하면서 노동 많이 했고 또 많은 괴로움을 당했었는데 그것에 대한 보상이다, 그렇게 말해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래서 떠나면서 모세의 말대로 우리에게 이런 필요한 것을 달라 했더니, 그랬더니 애굽 사람들이 선뜻 내주었습니다. 36절에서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했습니다. 은혜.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선뜻 빨리 나가라 이거죠. 더 이상 우리들에게 이런 재앙을 내리지 말고 우리가 가진 은금, 의복 우리는 다 필요 없으니 그냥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많이 줬습니다. 옛날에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던 적이 있었죠. 내려갔다가 이제 아내를 빼앗길 뻔하다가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무사히 그리고 사라를 데리고 다시 올라오면서 그냥 올라온 것이 아니라 또 이런 선물들을 가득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이제 되는데 또 도움이 되었는데 그 일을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사는 동안에 또 고난을 받게 하시지만 또 이와 같이 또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애굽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더 이상 이런 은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 지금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동안에는 이와 같은 귀한 이 세상의 보물과 또 의복과 그런 것을 귀히 여기면서 살았더라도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과 사망을 주관하시고 주님 앞에서 나의 생명이 주님의 것임을 깨닫고 난 다음에는 이 세상에 더 이런 그림자 같은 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백성에게 다 갖다 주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등 떠밀듯이 빨리 나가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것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 다 사용이 되지요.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고 하나님 섬기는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드는데 이와 같은 은과 금 이런 것들이 다 쓰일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들을 참으로 겸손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경건하고 또한 조금은 무거운 마음으로 읽을 수 있는 본문입니다. 심각한 본문이죠, 사실. 그러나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각 가정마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알게 하십니다. 주님이 거두어 가시면은 주님 뜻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이 세상의 모든 민족이 다 이 사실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 신원하시고 이와 같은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들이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